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할 때에 우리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름을 말할 때는 이것은 이름과 직분이 결합된 상태입니다. 예수라는 것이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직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유의해야 될 것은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중에 있는데 이제 형식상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각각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는지 분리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겠지만은, 그러나 결코 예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그리스도를 따로 떼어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점을 좀 유의를 하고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그리스도 메시아로 태어나셨고 또 구약에서 약속된 그 메시아의 역할을 감당하셨지, 태어났을 때는 인간 예수였다가 언젠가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스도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저기 신천지로 가게 됩니다. 네, 오늘은 그냥 내용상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지 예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그리스도가 따로 떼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되니까 꼭 유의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이다 라고 할 때에 2000년 전에 살았던 그 인간 예수님이 우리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로 믿는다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고백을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 36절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고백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로 인하여서 이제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도대체 이 무슨 일인가 싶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던 그 유대인들에게 설교를 하는 맥락 중에서 선포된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구약 성경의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선포하신 내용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일어난 일이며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선포는 그 당시의 유대인들의 세계관에서는 아주 충격적인 내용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동시대를 살았지 않겠습니까? 동시대를 살아서 인간 예수가 어떻게 생활했는지 다 지켜보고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 예수의 부모님이 누구인지도 알았고 그의 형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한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지, 그 예수가 구약에서부터 계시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 생각을 전혀 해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서 요엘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이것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 있는 이런 충격적인 상황 가운데서 베드로가 너희들이 죽인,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그들의 사고는 뒤집어지게 되었고 그들은 마음속에 찔리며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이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에 대해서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는 결코 나무 위에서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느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 신명기 말씀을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에 의해서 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 나무에서 매달려 죽는 그 사람은 하나님께로 저주를 받았다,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죽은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연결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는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 가운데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사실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의, 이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큰 파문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은 베드로의 입을 빌려서 성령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는 아, 정말 인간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이 그리스도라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인간 예수를 그리스도로 생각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사실은 구체적으로 시작된 것이 이렇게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원시복음이라고 해서 창세기 3장 15절에 있듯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예언에서부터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주어졌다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메시아, 그리스도로서 장차 어떠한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은 다윗 시대부터 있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마음을 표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의 후손 가운데 영원히 왕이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하셨던 그 말씀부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후에는 이사야 말씀, 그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메시아에 대한 대망과 약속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예언을 하는 모습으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구체적으로 구체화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면서 남유다에서는 선한 왕도 있었고 악한 왕도 있었습니다. 그런 선한 왕과 악한 왕을 계속해서 거쳐가면서 유대인들의 마음속에는 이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메시아라는 뜻 자체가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있는데, 그 당시에 기름을 부음 받은 자는 선지자가 있었고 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요, 왕이요, 제사장, 이 세 사람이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유대인들의 마음 속에는 왕과 연결을 많이 시켰습니다. 이 다윗 왕과 같은 그런 위대한 왕, 아주 탁월한 왕이 다시 등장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소망과 갈망이 유대인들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갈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 오고 난 이후에, 그리고 신구약 중간기 400년을 지나면서 더욱 커져갔습니다. 외부로부터 침략을 받고 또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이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이 일어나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기를 이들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말씀을 보면은 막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세례요한이 등장할 때 그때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세례요한에게 나와서 내가 엘리야냐, 내가 그 선지자냐라고 물어봅니다. 이 말은 세례요한 당신이 구약에서 말하는 메시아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때 세례요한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세례요한은 나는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그가 메시아가 될 것이다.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례요한 뒤에 메시아가 왔습니다. 그 메시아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구약에서 약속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구약 성경 가운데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이 시간 하나씩 다 찾아본다면은 우리 집에 돌아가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미 우리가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라는 그 말에 대한 것이 어떻게 예수님에게 적용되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자기가 메시아다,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이 인정된 게 총 세 가지 방법에 의해서 인정됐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구약에 대한 메시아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예수님이 메시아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성경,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신약 성경은 아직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이 말하는 것은 영생을 말하는 거지만, 그러나 그 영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겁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많은 내용들은 예수님, 인간의 예수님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그분을 알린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직접 자기 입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구절이 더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주실 때에 율법과 선지자와 시편에 기록된 그 내용이 바로 본인을 가리켜서 기록된 내용이고 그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한 말이 바로 당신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내용이다라고 그 성경에 기록된 예언들을 자기에게로 연결시키면서 해석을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이 자기에게 적용이 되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는 메시아로 인정하고 고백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 구약에서 예언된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메시아라고 말한 성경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 이 말씀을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는 과정 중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이 여인과 대화를 나눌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마리아 성에서 예배를 드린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린다. 그런데 이 여인이 중요한 말을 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어디에서 예배드려야 될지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요한복음 4장 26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당신, 내가 바로 그라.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그 여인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이 예배에 관한 말이 계속 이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통해서도 예수님도 자기 스스로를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인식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메시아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처럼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이 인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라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본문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장 36절입니다. 아마 자막은 순서대로 안 돼 있어서 안 나오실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네. 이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기의 유대인들은 왕으로서의 메시아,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치적 메시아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들을 불러 모아주시는 그런 메시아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특별히 이 성경 구절이 중요한 이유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동시에 증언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베드로가 지금 누구의 충만함 가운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 가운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삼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사역 가운데에 그것을 친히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가 되셨느냐, 구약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시다. 두 번째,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가 되셨느냐, 자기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메시아가 되셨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어떻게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셨느냐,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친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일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 예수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예수 곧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이것은 서로 설명하기 위해서 떼어서 설명드리는 거지, 인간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그리스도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만 그리스도가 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오늘날에 수많은 그리스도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희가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설명을 위해서 구분하여서 설명하지, 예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짧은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메시아가 되셨는지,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셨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언을 성취하신 분이고, 스스로를 메시아로 나타내신 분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인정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면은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갈 때에 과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메시아, 곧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지, 그분이 정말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요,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시고 나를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으로 내가 믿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출발이 너무 희미해져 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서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 예수님이야말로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 무엇과도 갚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허락해 주신 사랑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굳게 가지고 이 믿음을 우리가 확인하고 이 신앙 고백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이 땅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가격이 좋고 맛도 좋은, 가격도 착하고 맛도 좋은 그런 맛집을 발견한다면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계속 생각이 나기도 하고 나도 몇 번 그 집에 가서 음식을 먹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거기 진짜 괜찮다라고 소개해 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죄를 위해서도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복된 소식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렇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분들 중에서는 교회에 나오면서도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다니시는 분들도 우리 교회는 없겠지만 저는 종종 들었습니다. 교회에 나오시는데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모두 헛된 헛걸음에 불과할 뿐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에 하늘로 승천하셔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약속 가운데 마지막 날에 영광으로 임하여서 선악간에 이 세상을 심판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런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 이 예수님을 굳게 붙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